오늘 재판은 노상원 증인이 나와서 재판을 했는, 증언을 했는데, 어, 노상원 증인의 증언에서 충격적인 사실이, 예, 증언이 나왔습니다. 그 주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, 특검에서 외환 관련 조사를 받을 때 plea bargaining과 관련된 법이 통과되기도 전에 특검에서 plea bargaining 조항을 읽어주면서 대통령 및 김용현 장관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사항, 핵심 사항 네 가지만 진술해주면 유리한 처분을 해주겠다라는 제안이 들어왔고, 그 제안은 인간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더라도 거절할 수가 없는, 버티기가 힘든 그런 제안이었다. 그렇지만 자기는 그 제안에 응하지는 않았다. 그걸 응하지 않고 조사가 끝나니까, 조사가 끝나고 복귀를 할 때 계속 노상원 증인에게 특검보를 만나고 가라 라고 회유를 했고, 거절을 하니까 다시 변호사님이라도 만나고 가라 라는 회유를 계속 했다고 합니다. 그 특정한 네 개의 핵심적인 내용은 밝히지는 않았지만 저희가 질문을 했습니다. 그 핵심적인 내용이 과연 당신이 증인이 알고 있는 내용을 말하라는 것인지, 아니면 전혀 없는 사실을 어, 꾸며서 말을 해달라고 하는 것인지 어, 좀 얘기를 해달라라고 했더니, 한 가지는 자기 수첩에 기재된 내용과 관련해서 질문을 한 것이고, 나머지 세 개는 자신이 진술한 바 없는 새로운 사실을 진술해달라는 요구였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자신은 거절을 했고, 이는 명백히 불법 수사에 해당된다. 그런 사실들이 밝혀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